이곳은 1921년에 그 러시아 혁명군과 또 빨치산 연합부대와 러시아 제정 러시아의 그 백위파 군대와 전투가 있었던 인정거장이라고 하는 곳입니다. 러시아 혁명군이 그 하바로브스크를 점령하기 위해서 이곳을 백위파가 점령하고 있던 이곳을 이제 공격을 했는데요. 그래서 백위파의 약 1000여 명을 사살한 그런 큰 전과가 있었던 곳입니다. 당시 그 조선 빨치산 부대, 고려혁명군도 고려혁명의용군도 그 러시아 혁명군과 연합해서 그 전투를 치르게 되는데, 당시 고려혁명군이 이제 그 러시아 혁명군과 함께 전투를 했던 것은 우리나라가 그 러시아 혁명에 참여함으로 인해서 일제를 몰아낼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희망이 있었기 때문에 함께 참여해서 제정 러시아 군대를 이제 물리치는데 함께 전투를 했던 것입니다. 그래서 이곳에 참여했던 이용이 이끌던 중대 같은 경우에는 인정거장을 이곳과 그 볼로차페카 그 가운데 있는 올리콕트라고 하는 곳에서 또한 큰 전과를 거두게 됩니다. 그곳을 점령해서 그 전투를 치르게 되는데, 그래서 그러한 것들이 그 조선 고려혁명 의용군들이 러시아 혁명군과 함께 그 러시아 혁명에 참여함으로 인해서 차후에 이제 일제로부터 우리가 그 해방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희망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참여해서 전투에 참여했던 그러한 그 전투지인 곳입니다.